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창세기 이십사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오 장의 말씀을 통하여 목전의 유익을 위해 장래의 소망을 버려서는 안 됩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에서가 가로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가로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아멘. 창세기 이십오 장은 아브라함이 죽고 나서 이삭을 통해 믿음의 계보가 이어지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리브가에게서 장자 에서와 차자 야곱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경솔히 여김으로 그들의 삶은 뒤바뀌게 됩니다. 본문에 보면 사냥에서 돌아와 허기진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팔라는 야곱의 요구를 받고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하면서 야곱에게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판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얼마나 소홀히 여겼는지 잘 보여줍니다. 물론 장자의 명분은 물질로 사고 팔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에서와 야곱이 장자의 명분을 사고 팔았다고 해서 그 사실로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는다는 보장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장자의 축복은 이삭이 죽기 직전에 베풀 것으로서 지금 장자의 명분을 판다고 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것도 아니었을 뿐만 아니라 그때 가서 이삭이 에서에게 축복을 베풀면 그만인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에서는 이러한 이유로 야곱의 요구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단지 허기진 배를 채우기 위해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에서의 이 같은 행위는 미래를 전혀 예비하지 않은 자의 전형적인 태도입니다. 만일 에서가 자신의 장래에 대해 조금이라도 사려 깊게 생각했더라면 그와 같이 경솔하게 장자의 명분을 팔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유한한 사람이 어찌 자기 장래의 일을 예측할 수 있겠습니까? 보십시오. 에서는 결국 언약 가문의 장자의 권리를 박탈당하고 약속의 땅에서 추방됨은 물론 영원히 버림받은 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는 목전의 유익을 위해 장래의 소망을 하찮게 여기며 버리는 자들의 비극적 운명을 잘 예시해 줍니다. 오늘날 우리 중에도 눈앞에 보이는 당장의 이익과 유익 때문에 장래의 소망을 포기하거나 하찮게 여기는 사람들이 없지 않습니다. 즉 현재의 쾌락과 만족을 위하여 영원히 복되고 참된 만족을 주는 하늘 소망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것은 결코 참된 소망이 아닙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모두 썩어질 것으로서 이 세상이 멸망할 때 영원히 사라지고 말 것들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만일 눈에 보이는 이익과 유익만을 추구하며 장래의 소망을 소홀히 여긴다면 우리 육신의 죽음과 함께 모든 것을 잃는 것은 물론 우리 또한 영원한 멸망에 처해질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한순간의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는 거룩한 것을 세상적인 것과 바꾸는 자, 곧 썩어질 육체의 만족을 위하여 거룩하고 영원한 천국과 영생을 포기하는 어리석은 자의 전형적인 예표가 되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혹시 육체의 만족을 위하여 영적인 특권을 소홀히 함으로써 에서의 전철을 밟고 있지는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순간적인 육체의 만족을 얻기 위해 너무도 쉽게 가장 가치 있는 것을 가장 값싸게 팔아치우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결코 그러한 어리석음을 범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정녕 썩어 없어질 육체의 소욕을 제어할 뿐 아니라 가장 값진 영생과 하나님의 나라를 얻기 위해서라면 우리의 모든 것도 아끼지 않는 노력을 경주해야 하겠습니다. 잠언서 이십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목전의 유익을 위해 장래의 소망을 버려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없어질 세상적인 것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축복을 소홀히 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성령께서 늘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